안녕하세요. 까치살모입니다. 오늘은 주로 에프 십오 케이의 개량 사업에 대해서 다루어 볼까 합니다. 그런데 그냥 에프 십오 케이의 개량 내용을 나열하는 게 아니라 전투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주력 레이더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한마디로 크기가 작아서 어차피 성능적으로 비교가 안 되는 kf 십육유를 빼고 우리나라 공군에서 에이사 레이더를 가지거나 앞으로 가지게 될 우리의 주력기들을 비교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내년인 이천이십사 년부터 드디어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에프 십오 케이의 개량 사업이 시작됩니다. 우리나라는 총 오십구 대 에프 십오 케이를 개량할 것이고 내년인 이천이십사 년부터 본격 개량 사업을 시작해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두 대의 에프 십오 케이를 미국에 보내서 개량을 하고 시험을 한 다음에 모든 기체의 개량은 이천이십팔 년에 마무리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최종적인 총사업비는 삼조 사천육백억입니다. 원래 이 사업은 미국 보잉이 사조 삼천억을 불렀던 걸 보잉과 협상을 하고 또 미국과 일본의 개량 사업과 동시에 진행함으로써 삼조 칠천억 원까지 가격이 낮아졌다가 에프엠에스 과정 등을 통해서 현재 최종적으로 나와 있는 개량비는 삼조 사천육백억이 된 겁니다. 한마디로 미국의 보잉이 처음에 요구했던 비용보다 무려 팔천사백억이 낮아진 겁니다. 그러나 에프 십오 케이의 개량은 이게 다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현재 내년인 이천이십사 년에 사업을 끝내는 걸 목표로 에프 십오 케이에 대한 데이터링크와 피아식별 장치에 대한 개량 사업을 이미 하고 있고 이 사업에만 이미 삼천억을 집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까지 합치면 실질적인 개량 비용은 삼조 칠천육백억이 드는 겁니다. 여러분도 알겠지만 미국이 데이터링크와 피아식별 장치를 교체하면서 우리에게도 교체할 것을 요구함으로 인해서 우리 군은 어쩔 수 없이 미국과의 합동작전을 위해서 신형 링크 십육과 피아식별 장치로 교체할 필요성이 있었죠. 그래서 결론은 에프 십오의 대당 개량 가격은 최종적으로 육백삼십칠억이 들게 되었습니다. 정말 많이 들기도 하죠. 현재 우리의 케이에프 이십일이 양산 가격이 그나마 올라서 팔백팔십억인데 에프 십오 케이는 개량 비용만 육백삼십칠억이라니. 물론 그렇다고 에프 십오 케이를 개량하지 말자는 건 아닙니다. 개량해야죠. 어쩔 수 없이 개량해야죠. 그런데 이게 마지막 개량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분명히 말하지만 에프 십오 케이는 kf 이십일 블록 쓰리 후기형이나 아니면 케이에프 엑스엑스로 대체되어야 할 것입니다. 물론 미국은 아직도 신형 에프 십오를 생산하고 있고 아주 오랫동안 사용할 가능성이 높지만 우리는 이제 됐습니다. 이제 정말 이걸로 끝내자고요. 그럼 아마 에프 십오는 대형 전투기이고 우리의 케이에프 이십일은 중형 전투기이기에 대체가 불가능하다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아니요. 분명 케이에프 이십일은 블록 투까지는 중형 전투기이지만 블록 쓰리나 케이에프 엑스엑스는 기존 케이에프 이십일보다 대형화된 기체입니다. 한마디로 기체가 커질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충분히 에프 십오를 대체하는 게 가능합니다. 결론은 지금 케이에프 이십일은 블록 쓰리에서 기체를 대형화시키자는 이야기와 아예 대형화된 케이에프 엑스엑스라는 새로운 기종을 개발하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만일 블록 쓰리를 대형화시키면 기존의 블록 투까지의 기체를 개량해서 블록 쓰리로 만드는 것이 불가능해지기에 블록 투를 개량해서 블록 쓰리로 만들고 대형화된 기체는 케이에프 엑스엑스라는 별도의 기체로 만들자는 이야기와 아예 블록 쓰리를 처음부터 대형화된 기체로 만들어서 충분한 내부 무장창을 확보하자는 이야기로 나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지금의 케이에프 이십일보다 대형화된 국산 전투기가 나올 건 거의 확실합니다. 그렇기에 이 기체가 나오면 에프 십오는 퇴역해야 한다고 봅니다. 그러니 이번 개량이 마지막 개량이 되어야 할 겁니다. 그럼 에프 십오는 이번에 어떤 개량이 이루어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우선 말씀드린 것처럼 피아식별 장치와 신형 링크 십육은 이미 개량되고 있기 때문에 개량할 필요가 없고요. 이번에 개량되는 주요 핵심은 신형 레이더와 신형 전자전 장비, 그리고 임무 컴퓨터입니다. 다행히 케이에프 십육유에서는 빠진 전자전 장비도 에프 십오 케이에서는 디지털형으로 교체하게 됩니다. 참고로 전투기의 레이더를 에이사 레이더로 바꾸면 전투기에 탑재된 전자전 장비도 디지털 형식으로 교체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케이에프 십육유는 전자전 장비의 교체가 빠져 있어서 실질적으로 전자전 능력을 상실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추측들이 이루어지고 있죠. 국산 전자전 장비를 달기 위해서다, 아니면 그냥 개량 비용을 낮추기 위해서다 등 여러 추측들이 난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다행히 에프 십오 케이 개량에는 전자전 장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 에프 십오 케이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장비들이 들어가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 핵심인 레이더는 에이지엠 팔십이 브이 원 레이더가 들어가고 이피에이더블유에스에스라는 디지털 전자전 장비와 에이디씨피 투라는 새로운 임무 컴퓨터가 들어갑니다. 이 장비들은 현재 미국과 일본의 에프 십오 개량에도 똑같이 들어가는 모델들로, 특히 우리나라가 이번에 신경 쓴 건 우리 에프 십오 케이만의 독자적인 고유 부품을 사용하는 걸 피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에프 십오 케이를 도입할 때 성능 향상을 위해서 미국의 에프 십오 이와는 다른 독자 장비를 선택했고, 그로 인해서 부품 등의 수급이 어려워서 오랫동안 고통을 겪어왔기 때문입니다. 특히 타겟팅 포드인 타이거 투 포드는 우리만이 사용을 하는 타겟팅 포드로 부품 수급이 어려워서 가동률이 너무 떨어져서 지금은 미국의 표준 타겟팅 포드인 스나이퍼 포드로 전부 교체해버렸죠. 그래서 이번에는 미국과 일본이 사용하는 장비를 그대로 선택함으로 인해서 그런 문제를 최대한 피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로 인해서 장비가 좀 구식이긴 합니다. 뭐 솔직히 전자전 장비와 임무 컴퓨터는 그러려니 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에이사 레이더인 에이지엠 팔십이 브이 원은 상대적으로 구형이라는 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물론 이 레이더는 지금도 미국의 에프 십오 개량 사업에 쓰이고 있고 일본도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이 레이더는 갈륨비소 소자를 사용하는 레이더이고 그래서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에 한계가 있습니다. 참고로 에프 삼십오도 현재는 에이지엠 팔십일이라는 갈륨비소 레이더를 사용하고 있지만 블록포에서는 에이지엠 팔십사라는 질화갈륨 레이더로 개량을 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 에이지엠 팔십일이 이번에 우리가 에프 십오 케이에 선택한 에이지엠 팔십이 브이 원 모델의 모태가 되는 모델이기도 하고요. 한마디로 어찌 보면 에프 삼십오에서는 버리려고 하는 레이더를 에프 십오에서는 개량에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레이더의 성능은 어떠할까요? 이 레이더는 갈륨비소 소자를 천오백 개를 가지고 있고 전투기급 표적에 대해서는 이백오십 킬로미터 거리에서 탐지할 수 있습니다.
아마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분명 반박을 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아니다. 이 레이더의 탐지거리는 사백 킬로미터가 넘는다고요. 그런데 여러분이 아셔야 할 건 레이더의 성능은 그렇게 비교하는 게 아닙니다. 이 레이더가 사백 킬로미터의 탐지거리를 가지는 건 급유기나 조기경보기 같은 대형 기체를 탐지할 때의 탐지거리고요. 전투기급 표적을 탐지할 때는 이백오십 킬로미터의 탐지거리를 가집니다. 레이더라는 건, 특히 에이사 레이더라는 건 정말 여러 가지 모드가 있고, 그리고 레이더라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크기의 목표를 탐지하느냐에 따라서 탐지거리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단순하게 전투기를 탐지한다고 했을 때도 이 부분도 세밀하게 들어가면 전투기의 크기를 가로 세로 사 미터급으로 보는 경우도 있고 가로 세로 오 미터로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더의 탐지거리를 이야기할 때는 어떤 모드인지 그리고 탐지 대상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해야 합니다. 그럼 이 레이더를 우리나라의 케이에프 이십일용 레이더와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케이에프 이십일은 레이더에 질화갈륨 소자를 사용하고 있고 레이더 소자는 천팔십이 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에프 십오 케이는 레이더돔의 크기가 케이에프 이십일의 레이더돔의 크기에 비해서 면적이 대략 두 배 정도 됩니다. 그런데도 에프 십오의 에이지엠 팔십이 브이 원의 레이더 소자가 천오백 개밖에 안 되는 이유는 역시 발열 문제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같은 레이더돔의 갈륨 비소가 아닌 발열 문제에 좀 더 자유로운 질화갈륨을 사용했다면 에프 십오도 대략 이천 개에 가까운 레이더 소자를 탑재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갈륨 비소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발열 문제로 질화갈륨 소자만큼 레이더 소자를 촘촘하게 박을 수 없었고, 그래서 레이더돔의 면적에 비해서는 소자의 숫자가 작은 겁니다. 그럼 케이에프 이십일의 레이더는 어느 정도 성능을 가지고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의 레이더는 가로 세로 오 미터의 전투기급 목표에 대해서 이백 킬로미터의 탐지거리를 가집니다. 이 이야기는 최근에 업체 관계자의 이야기에 의해서 확인된 사실입니다. 결론은 에프 십오와 케이에프 이십일의 레이더돔의 크기는 거의 배 정도 차이가 나지만 탐지거리는 고작 오십 킬로미터밖에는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더욱더 우리의 케이에프 이십일의 레이더는 우리가 처음 만들어본 전투기용 레이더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레이더 기술은 아직 소프트웨어의 기술력에서 명확한 한계가 있고 아직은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우리나라의 소프트웨어 기술력이 향상되면 우리의 레이더는 탐지거리가 더 늘어날 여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에 반해서 이미 에이지엠 팔십이 브이 원은 발열 문제로 인해서 더 이상의 발전 여지가 거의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프 삼십오도 레이더를 갈륨 비소를 사용하는 에이지엠 팔십일에서 질화갈륨을 사용하는 에이지엠 팔십사로 교체하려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이 전자전 장비인데요. 이번 개량에는 다행히 kf16u처럼 전자전 장비가 빠지지 않고 미국과 일본과 동일한 이피에이더블유에스에스라는 전자전 장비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뭐 제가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전자전 장비라는 게 하드웨어는 같아도 들어가는 소프트웨어가 차이가 나면 성능의 차이가 날 수밖에는 없고, 당연히 미국은 단 한 번도 자신들의 전자전 장비를 그대로 제공한 적이 없습니다.
당연히 다운그레이드 되었을 것이고요. 무엇보다도 현대의 전투기의 전자전 장비는 전투기의 주레이더와 연동을 해서 주레이더도 주력 전자전 장비 중에 하나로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미국의 이에프 십팔 지 그라울러 전자전기가 자신의 레이더를 전자전 장비로 잘 활용하고 있는 건 익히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런데 당연하지만 미국은 단 한 번도 수출용 에이사 레이더에 전자전 기능을 부여해서 판매한 적이 없습니다. 물론 우리나라도 아직 우리 케이에프 이십일용 레이더에 전자전 모드를 개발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케이에프 이십일용 레이더는 아직 개발이 덜 끝난 레이더이고, 그래서 지금은 빠진 거지 결론은 나중에는 전자전 능력도 포함되게 될 겁니다. 그나마 이 미국산 전자전 장비는 최신 전자전 장비인 만큼 적 에이사 레이더의 엘피아이 기능을 탐지하는 모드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럼 엘피아이란 뭐냐? 저피탐 모드라는 것으로 현대의 에이사 레이더의 기본 중에 기본인 기능입니다. 한마디로 적에게 내가 에이사 레이더를 쓰고 있다는 걸 들키지 않고 적을 탐지할 수 있는 모드를 이야기합니다. 그렇기에 상대가 에이사 레이더를 사용한다면 당연히 상대가 엘피아이 모드를 사용할 것을 대비하는 게 현대의 전자전 장비의 기본 중에 기본인 기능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케이에프 이십일용 전자전 장비도 적의 엘피아이 모드를 탐지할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엘피아이 모드라는 건 정말 여러 가지 형태가 있고, 그리고 끊임없이 새로운 방식의 엘피아이 모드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산 전자전 장비가 없으면 적의 새로운 엘피아이 모드가 나왔을 때 적절하게 대응을 할 수가 없고, 당연하지만 미국이 자신들이 파악한 모든 종류의 엘피아이 모드에 대한 탐지 능력을 수출형 전자전 장비에 부여했을 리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미국은 기본적으로 항상 적국의 전파 정보를 수집합니다. 그래서 전투기의 전자전 장비에도 미국이 파악한 전파 정보를 바탕으로 대응할 수 있는 데이터를 입력하는데요. 그래서 미국의 전자전 장비 대부분은 항상 새롭게 파악한 적의 전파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능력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나라는 북한을 빼고 중국이나 일본에 대한 전파 정보를 수집하지 않고 있고, 그래서 미국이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전파 정보만을 활용해서 이 전자전 장비를 운용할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에 반해서 우리 케이에프 이십일용 전자전 장비는 우리 군이 적의 전파 정보를 잘 수집하지 않는다는 걸 우리 개발자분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전자전 장비에서는 그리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그건 전자전 장비 스스로가 미지의 전파를 파악하고 분석해서 스스로가 전자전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뭐 일종의 인공지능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 개발자분들은 이 기능을 집중적으로 개발을 했고, 그래서 어느 정도 적의 전파 정보가 없어도 우리의 전자전 장비는 적을 jamming하는 게 가능합니다. 그러나 미국은 항상 적의 전파 정보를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이런 기능이 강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미국의 전자전 장비에는 이런 기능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우리만큼 강하지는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전자전 장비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우리나라의 에프 십오 케이가 일본의 에프 십오에 비해서 밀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일본은 꾸준히 우리나라의 전파 정보를 수집하고 있고, 그래서 일본의 에프 십오에도 일본이 파악한 전파 정보에 대한 데이터가 들어가 있지만 우리는 일본의 전파 정보를 파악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같은 전자전 장비를 사용해도 우리가 밀릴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분명한 건 이 새로운 미국산 전자전 장비가 하드웨어적으로는 뛰어난 게 사실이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우리나라가 케이에프 이십일용으로 개발한 전자전 장비보다 한참 성능적으로 떨어질 수밖에는 없습니다. 물론 과거라면, 정확히는 우리나라에 케이에프 이십일이 없었더라면 이번 에프 십오 케이의 개량은 대환영이었을 것이고 그리고 그 놀라운 성능에 박수를 치며 환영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에게는 이제는 그 비교 대상이 되는 국산 장비가 있고 물론 케이에프 이십일에 들어가는 장비들이 현재 미국이 개발하고 있는 최신 장비보다 성능이 좋다고 주장할 수는 없겠지만 최소한 미국의 수출형 장비보다는 뛰어나다는 건 부인할 수 없고 그래서 미국의 수출형 장비로 개량되는 에프 십오 케이의 성능이 썩 만족스럽지는 않습니다. 더욱더 들어가는 비용에 비해서는 말이죠. 그러나 다시 말하지만 그렇다고 개량을 하지 말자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개량은 해야죠. 하긴 해야지만 정말 이게 마지막 개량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무려 삼조 칠천육백억이나 들여서 하는 이번 개량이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정말 마음에 안 듭니다. 이번 개량은 가성비가 너무 떨어집니다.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